안녕하십니까 행님들. 저는 아직 여기 베트남 호치민에 있고 지금 여기 호텔 들어온 지 지금 이틀이 지났습니다. 밖에도 또 이제 후덥지근 후덥지근. 여기는 지금 30도, 체감온도 33도. 좀 나가서 좀 밥 좀 먹으려고. 일단 대충 이 동네가 그 레탄손이라고 하는 일식집이랑 이자카야랑 약간 이런 것들 많은 그런 동네거든요. 제가 그 엊그저께 여기서 구독자분 만나가지고 라면 한 뚝배기 했는데 어딘지 까먹었다. 저 길 까먹었어요. Hello, xin chào. 대박. 카레빵. 카레빵은 72,000동. 돈가스 카레 먹어야지. 미소스프까지 추가했고 이제 우롱티까지 하니까 22만 5천 동. 갑자기 또 코이티비 카페도 거기 가면 한국인들 너무 많잖아요. 일단 그러면 그 근처로 한번 가볼게요. 어차피 근처에 산책하는 공원 같은 것도 있고 그래가지고. 근데 거기 가면 진짜 100% 진짜 악플 엄청 달릴 거거든요. 3만짜리 주제에 저기 이제 빨대 꽂으러 왔다고 이제. 아, thank you so much. Cảm ơn.
カツカリ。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무튼 오늘은 카레빵은 아니지만 카레밥. 뭐야, 이거 돈가스 이게 좀 두께가 좀 있는 편이어가지고 괜찮아요. 이거 밥이 엄청 많아가지고 지금 거의 두 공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저 정작 그 일본에서 먹었을 때는 엄청 간이 세가지고 먹기 힘들었었는데 여기는 간이 딱 맞네. 딱 우리나라 입맛이 딱 맞는 것 같아요. 카레 돈가스 clear예요. 샐러드는 안 clear예요. 여기는 지금 호치민 2군인데 여기는 이제 분위기가 사뭇 다르다. 뭔가 조금 더 깔끔한 분위기인데. 여기가 이제 MG 카페라고 해가지고 저 여기 호치민에 오자마자 엄청 많은 분들이 여기 너무 많이 추천을 하셔가지고 꼭 가보라고 그래서 일단 오긴 했는데 만약 들어갔는데 막 한국인 너무 많고 그러면 저 그냥 도망갈 거예요. 라이브 중이어가지고 한국인 많으면 얼굴 가릴 수도 없고 좀 그런 이슈가 있다 보니까 일단 바닥 쪽을 좀 찍겠습니다. 이거 봐봐요. 지금 여기 다 한국인들밖에 없잖아요 지금. 아, 근데 에어컨 빵빵 나와서 좋은데 들어가자마자 안녕하세요 해가지고 한국말로 인사해 주시고 안에 다 한국인 손님밖에 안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보통 저희 방 형님들이 거의 추천해 주시는 곳들은 대부분 다 한국인들이 가는 곳밖에 없어가지고, 그리고 이제 코이티비 그 채널 이제 팬이셔가지고 거기 계신 분들도 계실 거고, 그 카페가 엄청 조용했었는데 제가 거기서 막 방송하고 떠벌고 그러면 너무 민폐여가지고. 여기는 또 근처에 있는 다른 카페. Hello, xin chào. Bạc xíu ta. 야, 야. Thank you so much. Cảm ơn.
근데 거의 이만큼이 커피고 이만큼이 연유야. 이건 연유 커피라기보다는 커피 연유라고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오늘은 이제 머리 자르고 옷 사고 이렇게 한번 가볼까? Barber cut은 뭐예요? 아, 무슨 컷 종류가 이렇게 많아. 근데 뭔가 왁스를 발라야 되거나 포마드를 발라야 되거나 막 이런 머리는 안 하려고요. 잠깐, 여기 이거 이발소긴 하거든요, 이거. 이발소 맞긴 한데 음습한 이발소인지 뭔지 모르겠어가지고.
Go go.
Hello, xin chào. Hello, xin chào. Hi, hi. Haircut. 저기 앞에는 머리 자르는 거 7만 동이었는데 이게 8만 동으로 만동 올랐고, 만동 해봤자 어차피 500원이어가지고 그냥 머리만 자르면 되지 않을까요?
머리 자르기 플러스 수컷 집게벌레 그.
수컷 집게벌레는 뭐예요? 무서운데? 머리 자르기 수컷 집게벌레. 오케이, 이거 후원 들어왔으니까 머리 자르기 and 수컷 집게벌레. 예. 수컷 집게벌레가 뭔지 좀 저도 궁금하긴 한데. 아. 이거 인간 테루테루보즈. 근데 지금 어떻게 자를지 안 물어보는데?
Nếu là không phải rồi. Lấy cái tay này.
근데 뭔가 그냥 무난무난하게 잘 자른 것 같은데? 아, 오케이, 오케이. 이게 수컷 집게벌레 그건가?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면도네. 이게 수컷 집게벌레라는 그거 같은데? 맞았어? 아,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이게 왜 수컷 집게벌레 그거지?
머리에 집게 꽂았잖아요.
근데 이거 언제까지 하는 거지, 이거? 지금 화면을 볼 수가 없어가지고 이거 망한 빌인데, 이거? 아니, 뭘 이렇게 많이 하는 거야? 이거 지금 이발 비용 8만 동에 지금 수컷 집게벌레 8만 동 해서 16만 동이면은 8,000원밖에 안 하는 건데, 지금 면도랑 얼굴 마사지랑 마스크팩까지. 근데 심지어 이게 다 끝난 게 아니야.
베트남 와서 지금 방송이 가장 재밌음.
여긴 정보를 드리려고 해도 여기가 어딘지도 모르겠어. 그냥 길 가다가 그냥 들른 거라서 몰라. 근데 이거 중간에 나한테 막 계속 물어보고 오케이 오케이 해서 그냥 아무것도 모르고 오케이 했는데 비용이 추가될지도 몰라. 아, 귀 파는 게 집게벌레인가? 얼굴 마사지는 비용이 또 추가될지도 몰라.
아, 예, 오케이, 오케이.
팔기강 확실히 잡고 계십시오.
이게 뭔 방송이냐, 이게. 근데 어쨌든 지금 이거 귀 파는 거는 아프거나 그러진 않고 무섭지도 않고 되게 시원하게 그냥 잘 하시는 것 같아.
집게벌레 추천하길 너무 잘했다.
<laughs> 일단 머리는 재밌게 자르려고 그러는데 그냥 무난하게 잘 자른 것 같고, 저 이거 이렇게 오래 걸리는 건지 몰랐는데 계속 채팅창 못 보고 계속 뭔가 소통 못해서 죄송합니다, 형님들.
오래 걸려서 오히려 좋아.
앞만 봐도 이거 8,000원짜리 일리가 없는데 이거 말이 안 되는데. No, it's okay.
까짓 거 함 가보자.
일단 이거 지금까지 한번 비용을 다 알아봐야겠어. 이거 지금 이거 8,000원 일리가 없어 이거.
Where are you from?
I'm from South Korea. 예, 한국. 박항서, 김상식, 예, 손흥민, BTS.
Kim Sen.
이거 마사지 한다고 안 했는데 이러다 갑자기 막 100만 동 달라고 하는 거 아니야 이거? 그럼 내가 내 손으로 추가한 거는 머리 깎기 8만 동이랑 수컷 집게벌레 8만 동밖에 없는데. 아, 오케이, thank you so much. Cảm ơn. 아, 지금 어떻게 된 거야 이거? 그새 밖에 어두워졌다. <laughs> 잠깐만.
Massage face, mask.
예, 29만 동. 그러니까 15,000원이네. 아무튼 이거 자기 맘대로 다 막 추가시켜놓고 이거.
You say đẹp trai.
Đẹp trai. Đẹp trai.
Hello Korea.
Ủa trai gì kỳ vậy?
Cái ngược lại, ngược lại.
마사 하나 더 추가.
마사 하나 더 추가? 오케이.
Đây nè, ông đang kêu như tin cái. Thôi đi thôi.
저 어떤 마사지?
샴푸 플러스 두피 마사지.
아, 근데 뭔가 이거 잠깐 그냥 머리만 자르러 들어온 건데 이것저것 하고 있어갖고 다시 배고파지고 있는데.
Ôi rồi ôi.
어이 있어.
Ôi rồi ôi.
어이 있어, 어이.
Ôi rồi ôi.
어이 있어, 어이.
Đẹp trai.
Đẹp trai. 약간 이거 나는 바보입니다. 약간 이런 거 아니에요? 아, 이런 방송 하려는 게 아니었는데.
Bật luôn. Trời ơi. Coach.
아, no, it's okay. 자꾸 또 뭘 또 자꾸 추가하려고. 아, what's your name?
My name is
Sue. Nice to meet you, Sue. 머리 좀 재미있게 자르려고 들어왔는데 근데 갑자기 이상한 DLC들이 추가되더니 지금 여기까지 와버렸어. <laughs>
Hey 램초 노 NNH NHDD. 베트남 말로 강도 3개 해달라 했는데 베트남 말로 안 읽어주네요.
머리 세척한다 그러는데 왜 이게 자꾸 추가되는 건데. 마사지는 충분히 받은 것 같습니다. 샴푸를 부탁드립니다.
그래도 머리 감는 건 그래도 좀 시원합니다. Sorry. 시원하구만. 물론 아무튼 이거 샴푸 끝나고 이제 밥 먹으러 갈 거야. 오케이, 오케이. 80만 동, 4만 원.
Yeah.
Thank you so much. Cảm ơn.
See you again.
See you again. 근데 어차피 근데 이게 다른 한국 이발소 갔어도 머리 안 자르고도 이 정도 가격은 나오기 때문에 가격만 놓고 보면은 나쁘진 않은데 처음에 안내했던 가격들이랑 계속 DLC가 붙어가지고 그래서 저는 여기서 막 투네이션 터지고 하니까 그나마 괜찮은데 근데 혼자 왔다가 이렇게 돼버리면 조금 기분 나쁠 것 같긴 해. 근데 나 원래 그냥 집에 저기 숙소 가서 그냥 배달 음식 먹을까 했었는데 그냥 대충 여기서 먹을까? 보시면 여기도 야경은 좋습니다. 저게 그 랜드마크 어쩌고 그건가? 여기 다 야경 보면서 밥을 때리고 계시고요. What is this?
Mango shake.
아, this is mango?
Yes, mango.
형님들 이게 망고 쉐이크래요. 이게 왜 망고 쉐이크지? 뭔가 이제 양념 같은 것도 뿌려져 있거든요. 반찬 같아 이거. 그 수박 하얀 부분에다가 약간 소금 절여가지고 라면 스프 뿌린 그 맛이에요. 아, 안주 같은데 이거? 튀김 같은 거랑 야채 같은 거 좀 들어있고. 아! Sorry, sorry. It's okay, it's okay. 아무튼 이렇게 해서 그리고 어묵꼬치는 다 먹었고 이제 다시 이 다리만 건너면은 1군. 자, 이제 또 다음날이 밝았습니다 라고 하기에는 지금 이미 오후 4시긴 한데 여기 1군에 있는 여기 숙소에서 이제 오늘 체크아웃 해가지고 숙소를 좀 다른 동네로 옮길 겁니다. 일단 여기 호치민 1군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게 많이 있어가지고 좋긴 한데 진짜 엄청 번잡하기도 하고 숙박비도 너무 비싸고 막 그래가지고 일단 이번에는 숙소를 7군 쪽으로 옮길 겁니다. 아유, 바글바글한 거 보소 이거. 자, 이제 여기는 호치민 7군에 있는 푸미흥이라는 동네고, 그리고 여기는 한인타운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오늘의 숙소. Hello, xin chào. I have a reservation. Yeah, thank you so much. Cảm ơn. 자, 이제 또 이렇게 오늘의 방 체크인 완료했습니다. 나더침, 나변나샤. 다행히 여기도 창문도 있고. 아, 그리고 여기는 이제 1박에 25,000원이고요. 확실히 여기 호치민 1군에 비해서 많이 저렴해졌습니다. 아무튼 저 같은 경우에는 계속 뭔가 한국인 많은 곳을 좀 피하고 <laughs> 좀 그러고 있었는데, 근데 그게 뭐 유튜브 콘텐츠 찍기 좀 빡세가지고 그런 거고, 한인타운에 있으면은 한식당 같은 것도 많고 여러모로 편하긴 합니다. 그리고 오늘은 1월 20일 월요일이고 이번 주 목요일 1월 23일에 베트남 여행을 끝내고 캄보디아로 넘어갈 겁니다. 그럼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준비한 몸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땡큐.